안녕하십니까, 박천경입니다. 오늘은 카자흐스탄을 가는 날인데요.
약 300m 앞 시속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저희 밴드 도시 또 초대가 돼서 저번 3월 옌타이에 이어서 이번 6월 3개월 만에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를 가게 되었어요. 이 중앙아시아 쪽은 또 처음이라서 되게 감회가 좀 새롭다고 해야 되나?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보이시겠지만 유튜브에 가끔 이렇게 얼빡샷을 하냐고 그러시더라고요.
약 700m 앞 커머셜 IC
그 이유가 이제는 마이크 수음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목소리만 수음하기 위해서 그렇게 얼굴을 가까이 댔던 건데 정말 1차원적인 방법이었죠.
방 앞 커머셜 IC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그래서 이번에 한번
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마이크를 좀 사보는 게 어떻겠느냐 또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3만원 정도대의 마이크고요.
2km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두 개를 하면은 10,000원 더 추가하면 됐는데 그냥 어차피 뭐 내가 두 개를 쓸 일이 없으니까 하나로 돼 있는 걸 샀습니다. 지금은 어쨌든 그 인천공항을 가고 있는데 지금 조금 불안한 게 제1 여객터미널이 다 만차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좀 싶습니다.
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.
일단 뭐 근데 가봐야죠. 가서 뭐가 있겠지?
약
받침대 캐리어에 악기까지 있다 보니까 또 악기도 또 수화물로, 대형 수화물로 보내야 돼가지고 저렇게 짐이 많습니다. 차가 없으면은 좀 못 가는 상황이어서 차를 끌고 갑니다. 일단 얼른 운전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차장이 꽉 차서 임시주차장으로 왔습니다. 이거 들고 탈 수가 있으려나? 저 버스 같은데.
Особое внимание на нормы и прогнозы.
괜찮아요? 뭐야?
아, 진짜 덥다. 진짜 더워요. 지금 한 34도 정도 된다는데, 오, 푹푹 찐다, 푹푹 쪄. 우리를 위한 밴이 저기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어우, 엄청 크네. 기가 막힌 테트리스. 호텔 도착했습니다. 컨디션은 요렇고요. 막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뭐 나쁘지도 않은. 그리고 여기는 city view예요. 저쪽에 몰이 있는데 보이려나 이렇게? 네. 저기에서 뭐 먹을 데가 좀 있다고 해서 간단하게 뭐 좀 먹고 저희 리허설을 하러 간다고 합니다. 저녁 6시 반 리허설이고 지금 시간은 4시 반입니다. 좀 2시간 정도의 시간이 있어서 밥 먹고 이동하지 않을까 싶어요. 미친 듯이 더운 카자흐스탄의 날씨. 어? 뭐야 저거? 저 Spirit on 뭐 머시기 저게 지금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게 저희가 하는 공연입니다. 요게 몰, 아까 감독님께서 추천해주신 푸드코트 이런 데가 많다고 하는 그 몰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다른 데로 가죠.
맛있겠다. 맛있겠지.
먹겠습니다.
아, 우리 이렇게 가도 되겠지? 이어서?
뭐 어때?
그지?
좀 그런가?
오, 괜찮겠지?
괜찮겠지. 지금 밥 다 먹고 호텔로 가고 있는데 밥은 좀 별로였습니다. 그냥 뭐 중간? 막 맛없지도 않고 그렇게 맛있지도 않았던 딱 그 보통 정도의 맛? 라그만이라고 그 국수를 먹고 싶어서 갔는데 저희가 6시 30분에 리허설이어가지고 그때 시간에 맞추느라 걸어서 10분 정도 거리에 음식점을 갔거든요. 근데 아무튼 식사를 마치고 지금은 호텔로 가서 준비를 한 뒤에 리허설을 하러 갑니다. 현재 시간은 6시 30분.
한국 시간으로는 약 10시 반 정도 되겠네요. 저녁. 어쩐지 졸리더라. 이렇게 더운데 내일 야외 공연인데 저녁에 할 수 있을까요? 땀 범벅이겠다 진짜로. 호텔 들어왔는데 그거 잠깐 걸었다고 이렇게 덥습니다. 와, 이 카자흐스탄 날씨 어쩔 거야. 이제 빨리 나갈 준비를 해봐야겠습니다. 악기도 챙기고 가자! 공연장 도착했습니다. 생각보다 공연장도 엄청 크고 재밌겠는데? 굉장히 내일 엄청나게 무대를 재밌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지금 리허설 다 끝나고 맥주 사러 가고 있습니다. 이 근처에 마트가 있다고 해서 다 같이 걸어가고 있고요. 뭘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는 이 마이크 숨이 잘 될지는 모르겠네. 지금 noise canceling 모드를 해서 가고 있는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이런 되게 스쿠터가 많단 말이야. 물론 안 좋은 추억이 있지만 시간 되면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중간에 횡단보도가 없으니까 이렇게 삥 돌아가고 있습니다. 카자흐스탄 지금 저녁 날씨는 한 25, 6도 정도로 좀 더워요. 낮에는 그러니까 엄청 덥다는 얘기겠죠?
야, 그냥 이렇게.
저기 건너가는 게 없어요. 한 번 더 해주세요. 포럼이라는 빅마트. 백화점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, 뭔가 H&M에 라코스테에 별게 다 있네요. 여기서 장을 보고 술을 사러 갑니다. 귀엽네. 이거 맞아? 그거? 이거 너무 조그만데? 이거 어린이용 아니에요, 그거?
사이즈가 이거 아니야.
애기용 같은데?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?
뭐야, 이거? 얘놈이야, 이놈. 이놈. 다른 건 맛없어.
고생하셨습니다.
야, 준영 오빠 빼고. 준영 오빠 싫어.